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 회사가 구조조정을 했어요. 평소 회사에서 인간관계도 안 좋았던 남편은 제일 먼저 잘렸죠. 그제야 와서 말하더군요.
당분간 나 좀 도와줄 수 있지?
내가 지금 힘들어서. 그래서 전 웃으면서 답했어요. 내가 벌어온 돈인데 왜 같이 써야 해? 남편 표정이 굳더라고요. 그제야 자기 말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깨달은 거죠. 결국 우리는 이혼했습니다. 남편은 실직 후 빚까지 지고 부모님 집으로 돌아갔고요. 전 그동안 모은 돈으로 제 디자인 스튜디오를 차렸어요. 요즘요? 남편이 제 에스엔에스를 눈칭하는 게 보이더라고요. 성공했네라는 댓글까지 달고 갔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써놨어요. 내가 벌어온 돈으로 내 인생을 만들었을 뿐. 결혼은 서로의 인생을 나누는 거지 누가 더 냈나 따지는 장사판이 아니죠. 하지만 그걸 몰랐던 사람은 결국 자기 돈만 남는 인생을 살게 되더군요. 내가 벌어온 돈인데 왜 같이 써? 그 말이 내 인생을 무너뜨렸어. 사이다 결말이 속 시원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